숨이?
숨이 수행의 대상이 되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아, 이유.
음.
어, 어, 자, 우리 이제 머리끝부터 발끝 중에 이제, 에, 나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요 오온인데, 예, 자, 그래 숨이 어, 지금 수행의 대상이 되는 이유가 뭔가잖아요. 어, 음, 자, 어, 그러면 이제 우리의 마음은 물질 또는 정신의 마음챙김을 물질 또는 정신이라는 대상을 아는 것이 가능합니다. 음, 물질 또는 정신. 근데 이제 정신은 물질보다 좀 훨씬 빠르게 일어나고 사라져요. 그래서 조금 알기가 어려워요. 근데 물질은 어, 일어나서 조금 머물다 사라져서 조금은 알기 쉬워요. 예, 그래서 이제 수행을 할 때 어, 대부분 음, 초보, 처음일 때는 물질의 마음챙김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물질이라면은 요, 요 안에 물질, 여기 요 안에 물질, 이 몸과 또는 요 밖에 물질도 있죠. 음? 근데 이제 어, 부처님 가르침은 요 안에 물질, 이 몸과 마음, 요, 요 이렇게 안에 온이라고 불러요. 예, 그 internal on이에요. 바깥에 거는 external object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예, 그 요 안에 물질과 정신을 어, 아는 것, 이게 이제 자리예요. 어, 이걸 알므로써 이제 나를 알았다. 이제 이 오온을 보고 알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러면 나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수많은 고통이 일어나게 되고 또 수없이 윤회해 왔는데, 이제 나를 알므로써 그 고통과 그 윤회가 끝나게 되어요. 왜냐하면 이 오온, 요 몸과 마음, 나를 이제 잘 알게 되면 당연히 요 힘으로 비추어서 밖에 물질과 정신도 똑같이 생겼거든요. 뭐 축생하고 귀신하고 또 천인들은 약간 차이가 나지만, 거칠고 미세하고 약간 차이가 나지만 그냥 오온일 뿐이에요. 같은 오온이에요. 예. 그래서 어, 요 안에 세상을 잘 완벽히 이해하게 되면 또 밖의 세상도 당연히 아무 갈등 없이 이해할 수 있게 되어요. 자, 그래서 순차적으로 쉬운 것부터 합니다. 자, 그래 요 물질 중에 머리끝부터 발끝 중에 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에, 액티브하게, 액티브하게 자다가도 탁 잡을 수 있는 것은 어, 숨입니다. 뭐 어디 에, 숨처럼 에, 태어날 때 우리가 숨을 내쉬면서 태어나요. 폐포가 열리면서 어, 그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그리고 죽을 때 내쉬면서 죽어요. 그래서 어, 숨은 태어나서부터 죽을 때까지 언제나 있습니다. 사선정에 들었을 때는 없, 없는데 뭐 기절했을 때 아직 태어나지 않은 그 태아이거나 뭐 그럴 때는 없지만 상수멸진정에 들었거나 뭐 그럴 때는 없지만 그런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물에 익사했을 때 뭐 그럴 때는 없지만 기절했을 때도 없고 그, 예, 그렇지만 그 일곱 음, 순간을 제외하고서는 언제나 있어요. 예, 그래서 언제나 있고 또 숨이 어, 명상 주제 중에 가장 좋은 음, 이유는 이제 가장 좋은 이유는 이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숨이 왜 가장 좋은 명상 주제인가? 왜 역대 부처님께서 숨에 마음챙김하셔서 선정에 도달하셨고 그 아나파나 선정으로 위파사나 수행을 해서 아라한가에 도달하셨는가? 예, 숨이라는 명상 주제가 왜 좋은가는 숨을 아시면 어, 마음이 그, 그, 그 갈망이나 혐오에서 벗어난 중립적 상태의 마음, 중립적인 마음이 되어져요. 예, 이게 숨이란 대상이 이제 뉴트럴 오브젝트라 그래요. 예, 중립적 대상이기 때문에. 사실은 몸은 좀 중립적이에요. 몸은 어떤 선도 불선도 아니고 어, 중립적인 대상인데, 예, 그렇지만 우리가 단전이나 뭐 그런 데 알아차림했을 때는 어, 뭐 지금 병들어 죽어가는 순간의 사람이 아니고, 아니라면 어, 대단한 에너지의 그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거기서 감각적 욕망도 일어날 수 있고, 또 어떤 몸에 알아차림했을 때는 어떤 두려움도 일어날 수 있고, 예, 심장이나 그런 움직임, 어, 그, 그런 쪽으로 가서 어떤 기의 흐름이나 그런 것들이 움직여요. 그러면은 그걸 따라 마음도 따라 움직이게 되어요. 근데 이제 예, 하여튼 머리끝부터 발끝 중에 요 숨은 어, 그런 이렇게 거친 움직임이 없어요. 예, 그리고 어, 숨은 알면 알수록 어, 미세해져요. 왜냐하면 숨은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인데, 예, 마음이 있어야 숨을 계속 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기절했거나 그럴 때는 지금 마음이 없기 때문에 숨을 안 쉬거든요. 예, 죽었거나 또는 사선정에 들었을 때는 지금 어, 숨 쉬고자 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예, 지금 마음이 오직 그 숨의 칼라인 빛에만 오직 백 퍼센트 그, 그, 어, 어떤, 그 어떤 텀 없이 백 퍼센트 그 숨의 칼라인 빛에 집중됐기 때문에, 예, 그걸 하느라 숨 쉴 의도가 그때 없어지게 되어요. 그래서 숨을 안 쉬는, 음, 안 쉬는데, 자, 그래서, 그래서 숨은 이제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이잖아요. 예, 그래서 화가 나거나 마음이 막 번뇌망상을 하거나 마음이 거친 상태면 숨도 거칠어요. 예, 자, 그래서 그 거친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인 숨을 역시 마음이 압니다. 예, 역시 마음이 그 숨을 압니다. 그 말은 마음이 마음을 제압하는 통로다. 그 말이에요. 숨이. 예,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 예, 자, 이 몸에는 음, 업에서 발생한 물질, 음식에서 발생한 물질, 온도에서 발생한 물질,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이 있는데, 예, 자, 제가 손 들어야지 하는 마음을 일으켜서 손을 이렇게 들었어요. 예, 이것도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 안에 있는 풍대 요소가 지배적으로 역할을 해서, 아, 안녕하세요. 그렇게 예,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명상하는 이 상태에서 마음에서 발생한 물질을 캐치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예, 근데 숨은 가장 쉽, 쉽습니다. 그래서 수, 마음에서 발생하는 하는 물질인 숨을 통해서 마음을 제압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숨의 특성이 중립적이기 때문에 숨은 알면, 그, 왜냐하면 마음은 대상 따라 일어나거든요. 예, 귀신을 보면 어, 그냥 귀신 같은 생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귀신은 거기 어, 그 거칠고 그, 그런 저열한 물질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물질을 보면 그냥 그 혐오스러운 마음이 마음을 길들이지 않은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어요. 그 뭐 섬세한 천인을 이렇게 보면 그 천인은 또 섬세한 미세한 어, 그런 물질이에요. 이렇게 수성한 물질이기 때문에 인간들이 천인을 볼 때 좋아하는 음, 그런 또 마음이 일어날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요 숨은 그런 혐오와 갈망을 어, 제압할 수 있는 그 중립적인 그런 대상이기 때문에, 예, 그 중립적인 대상에 걸맞는 중립적인 마음이, 즉 편안한 마음이, 평온한 마음이 일어나게 되어요. 그 대상의 특성 때문에, 예, 그 중립적인 그 숨의 특성 때문에 숨을 알면 음, 어, 편안한, 그 싫어하지도 좋아하지도 않는 갈망과 혐오를 벗어난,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자, 숨에 선정의 오여수가 다 있을 때 그럼 희열과 행복 일어나, 일어나잖아요. 그것은 희열과 행복, 좋아하는 마음 아닌가요? 예, 요것은 지금 그 감각적 욕망을 떨쳐버린 색계 선정의 희열과 행복입니다. 예, 근데 지금 제가 말하는 그 갈망과 혐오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욕계 세상에서의 그 감각적 욕망이나 그런 어떤 싫어하는 그게 일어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예, 예, 그것을 제압한 음, 색계 어떤 희열과 행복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예, 요, 그래서 숨은 음, 그 중립적 어, 대상이기 때문에 예, 중립적인 마음을 이제 일어나게 해주는, 너무 우리 머리끝부터 발끝 인체 중에 어, 정말 행복의 열쇠와 같은 그 대상이에요. 그리고 자다가 코만징식으로 알기 쉽잖아요. 응? 그죠? 어, 그래, 뭐 저도 이제 스님이 어린 나이에, 어린 나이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스님이 되고 난 뒤에 어, 어, 그 숨보기 아나파나사티 수행을 알게 된 것은 어, 스님이 되고 난 한참 뒤에요. 미얀마 가서도 그냥 신수심법 하느라 뭐 그런가 하고, 또 숨에도 이렇게 숨 보다가 또 숨이 아주 고요하고 미세해지면 마음도 보고 하여튼 뭔가 한다고 했지만 <laughs> 어, 그 아나파나 선정을 닦으면서 비로소 그 숨의, 숨이라는 명상 주제의 심오함, 왜 부처님께서 그 매일 그 부처님이 되시고 난 뒤에도 아나파나 선정, 아나파나 사선정에 왜 매일 드셨는지, 경전에 부처님께서 아나파나, 나는 아나파나 선정에 들 테니 이번, 이번 안거는 나를 찾아오지 말아라 라고 하시기도 하고 그러시, 그러셨어요. 왜 그러셨는지 그것을 어, 스님이 되고 난 뒤에 한 거의 이십 년 뒤에 파옥에 갔네요. 그래서 알게 되었어요. 예.
딱 이십 년 뒤네요. 예, 그래서 와, 왜 이제 여기 와서 이제야 부처님께서 하신 수행을 아, 닦고 그렇게 알게 되었나. 어, 잠깐 그런 생각이 일어나긴 했었어요. 예, 그렇지만 이게 또 나의 인연이고, 예, 그 수많은 이제 시행착오를 거쳐서 와, 그 이렇게 수많은 제가 그 다른 수행들을 했기 때문에 이 수행이 얼마나 심오하고 가치 있고 그 근원적이고, 다른 수행들은 제가 했을 때 금방 한계에 도달했거든요. 예, 그 열심히 투철하게 했을 때 금방 한계에 도달하더라고요. 예, 어, 근데 이제 이 선정 수행은 닦으면 십 년을 닦아도, 그래서 막 십 년씩 닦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십 년을 닦아도 다 됐다, 만족한다, 끝났다, 그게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현재 순간의 마음은 또 무명이, 부처님께서는 무명을 없, 무명이 완전히 없더라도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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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정에 드셨잖아요. 그죠? 예, 이 오온이 생멸하는 또 육체적 고통이 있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정득해서 개발하면 언제든 평화로운 그 상태에 들 수 있는 아주 심오하고 근원적이고 무한한 음, 그런 명상 주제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좋은 명상 주제를 음, 어, 그 파욱 큰 스님께서 음, 다른 곳에서도 아나파나 선정 닦는 곳, 닦는 곳이 많아요. 어, 아나파나 선정을 어, 가르치는 스승님들도 많은데, 어, 이제 파욱 큰 스님께서는 그 경전에서 언급한 선정 그 상태를 하나도 변형시키지 않고, 예, 아주 이제 고집스럽게, 어, 고지고대로 그대로 해야만 되게끔 뭔가 그 타협하지 않는 거. 예, 그게 이제 우리가 파옥에서 수행할 때는 너무 좀 깝깝하고 답답해요. <laughs> 우리의 탐욕의 속성 때문에. 예, 어, 그래서 막 티처하고도 막 싸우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그게 이제 파욱 큰 스님과 파욱센터에 우리가 참으로 감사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가 붓다 선원에 어, 이제 파옥의 상징인 그 아쇼카 석주를 이제 세운 이유인데, 왜냐하면 그 현대인들이 어, 그 탐욕이 강하고 이제 성냄도 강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행도 어떻게든 빠르게 성취하고 싶고 그게 뜻대로 안 되면 또 분노하고 어, 명상 수행에 허물 잡고, 예, 그러기 때문에 어, 그 많은 수행자들이 보편적으로 빠르게 할 수 있는 그 테크닉을 이렇게 이제 가르치고 이제 그 뭐 진리를 바른 법을 계속 어, 그 고수해서 그 전통을 유지한다기보다는 그 뭐 감기가, 그러니까 우리들이 다 정신적인 그 암적인 병이 있는데 그 암병을 치료하는 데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 그러니까 그냥 스트레스 완화나 그냥 감기 증상이나 뭐 그런 걸 치료하는 그냥 아스피린 정도로 수행을 그냥 가볍게, 예, 빨리 빨리 어떤 그, 그 정신적 스트레스를 완화할 수 있는 그런 테크닉들이 요즘에 많이 많이 개발되고, 그래서 그 발음법이 엄청 변형되어서 다 위빠사나에서 대부분은 온 것들이에요. 예, 이름만 살짝살짝 어, 좀 바꾸어서, 예, 뭐 그 고스 이런 것들도 거의 그 불교의 위빠사나를 따서 한 것들이에요. 예. 근데 이제 거기서 아주 핵심이 되는 무아법이나 요런 것들은 이제 좀 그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우니까 또 뺐어요. 예. 그러니까 네, 그리고 불교란 부처님의 예, 가르침이다라는 요런 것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예. 어, 그래서 아무튼 음, 이 아나파나사티 이 수행을 이렇게 이제 끝까지 좀 하시다 보면, 그렇게 해서 한 건접삼매나 한 초선 정도를 얻게 되시면 어, 그 모든 수행법들 중에, 세상에 있는 그 모든 수행법 중에 이처럼 정말 어, 위대한 명상주지가 없구나 라는 걸 알게 될 거고, 그리고 이러한 수행법을 정말 이렇게 고수하면서 유지하는 그 센터에 대해서 엄청 감사하게 될 겁니다. 예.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선정을 얻는, 얻을 수 있는, 지금 부처님 입멸하신 지 이천육백 년이 지났는데 과연 얼마의 사람들이 선정을 얻겠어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다가 뭐 포기하거나 뭐 그럴 거예요. 예, 근데 몇 사람이 얻더라도 어, 이 선정을 중시하고 또 얻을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예, 그 하면 뭐 힘들면 그냥 뭐 그럴 땐 다리를 보고 먹을 땐 먹는 줄 알고 그렇게 하시오. 그거는 너무 쉬운 일이에요. 예, 어, 예, 그렇게 하면 음, 이 그 정진을 힘들어하는 이 그 선정, 얼마나 선정이 무거운 선업 닦기 어려운 그겠어요. 예, 그 선업을 이렇게 인내하면서 닦아야 되는데, 아까 조금만 이렇게 몸의 감각이 없어지면 두려움이 생긴다 그랬는데, 그 불선의 힘이 일어나서 조금만 힘이 들면 안 하고 싶은, 안 하고 싶은데, 예, 이제 제가 공개적으로, 아, 아나빠나 힘들면 뭐 신수심법, 어, 그러면서 뭐 또 움직일 때는 뭐 그 사대 관찰하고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면 나도 그냥 쉽게 그냥 되는 대로 하고 싶다. 그래서 어떻게 한우물 오직 숨에서 선정을 정득하고 난 뒤에 위파사나를 하겠다. 그것이 참 어렵게 되어져 버려요. 예. 그래서 이제 붓다선원에서는 어, 선정을 기반해서 위파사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해드리는 어, 그 이유가 음, 이 법을 좀 지키고 싶어서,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근데 이제 이걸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먹으면서 그러면서 어, 말을 하면서 말을 들으면서 어떻게 숨을 보는 게 가능한가? 근데 가능해요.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왜 그때 조금만 훈련하면 아까 그러면서 못 보던 사람들이 사람이 조금 그러면서 보려고 하니까 경행하면서 숨을 볼 수 있습니다 했잖아요. 그 사람은 그 다음 자선에 숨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예. 네.
그러면은 거, 화가 날 때나 뭐 어느 때든 항상 숨을 보려고 하면 도움이 되겠네요.
아, 그럼요. 도움이 되어요. 그때 어, 화났어요. 그러면 숨 탁 보면 지금 마음이 숨을 알잖아요. 그러면 화났던 마음은 이미 사라졌을 거예요. 예, 두 마음이 동시에 일어나지 못하니까. 그래서 숨 보고 있으니까. 자, 화가 났다. 그 말은 지금 화날 만한 대상을 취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그 대상을 지금 놓아버렸고 숨을 본 거잖아요. 만약에 화가 날 때 숨을 볼 수 없는 사람이 화난 마음을 보겠다. 그리고 왜가, 왜 화가 났는지 그 원인을 보겠다. 그거는 좀 어, 만약 그 사람이 숨을 볼 수 없다면, 그때 화가 났을 때 숨을 볼 수 없다면 그건 좀 더 어려워요. 예. 근데 이제 화가 났을 때 숨을 볼 수 있는 사람은 딱 화난 마음 보면 없어져요.
왜냐하면 숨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화난 마음 보면 없어질 거예요. 근데 숨은 볼 수 있지만 화난 마음을 보면 없어지기도 하고 안 없어지기도 할 거예요. 또 그 다음 탁 보면 약해졌다가 또 화가 났다가 다시 보면 약해졌다가 또 화가 났다가 뭐 그럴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집중력이 좀 더 약하면 화난 마음을 보면 더 화가 커질 수도 있을 거예요. 예. 또는 원인이 뭐지? 화난 원인이 뭘까? 하다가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또 그 사유 쪽으로 갈 수도 있을 거예요. 예. 어, 그렇게 하더라도 또 그 개념적인 지혜는 일어나고 또 수행의 도움도 얼마든지 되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예, 많은 도움이 되어요. 왜냐하면 화가 날 때 우리가 숨을 탁 기억하고 숨을 탁 보는 거는 준비된 사람만이 가능해요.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때 화가 탁 났죠. 이거 화난 게 거친 거잖아요. 그럼 탁 화난 마음을 보는 게 가장 쉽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그게 딱 하고 싶어요. 그때 지금 요게 불이 붙고 있는데 이걸 칵 버리고 숨 봐야지. 이거는 어, 많이 아나빠나의 신심을 갖고 많이 훈련된 사람만이 지금 탁 할 수 있는 거예요. 딱 숨 보면 정확히 화는 끊겨요. 예. 근데 이제 어, 그 훈련이 안 됐고 그 신심이 부족할 경우는 이제 화가 났을 때 그 화난 마음 보고 싶어요. 그리고 보면 조금 주춤해요. 왜냐하면 지금 어, 화가 난 그 대상을 계속 생각하고 있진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화난 마음을 탁 정확히 볼 수 있냐, 이제 그것이 관건입니다. 왜냐하면 보면 끊겨야 되는데, 예, 보면 끊기지 않고 지지직 이렇게 딸려가거나 커지거나 또는 그 원인을 파악할 수 없거나, 예, 그러면 내가 조금 집중적인 삼매를 개발하고 난 뒤에 우리가 선정이 있었을 때하고 없었을 때 그 마음 보기는 대단히 다르거든요. 보면 명료하게 탁 끊겨요. 그래서 자, 그래서 화가 났을 때 숨 한번 봐보시고 그 숨, 숨 한번 봐보시면 그 화가 각 죽어 있을 거예요. 음, 그럼 그때 화난 원인이 뭘까? 예, 그 이렇게 심장 쪽으로 와서 화나는 원인을 이제 화가 한풀 꺾였기 때문에 딱 원인을 파악하기가 좀 더 쉬울 겁니다. 네.
음.